안녕하십니까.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입니다. 네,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어, 여러분들을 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요, 텍사스산 모델 Y에 대한 내용입니다. 텍사스산 모델 Y 하면 무엇이 떠오르죠? 바로 사육팔공 배터리가 적용된, 최초로 양산이 돼서 적용된 네, 모델 Y가 바로 떠오르지 않으십니까? 안 떠오르신다? <laughs> 아, 뭐 그럴 수 있지. 네, 이게 뭐 모든 분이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뭐 모델 Y면 모델 Y지 뭐 사육팔공이 뭐고 일칠공이 뭐고 모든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알 필요는 없지만, 아마 근데 제 영상을 구독하신 분들은 좀 많이 궁금해하시고 좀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, 이 텍사스산 모델 Y가 지금은 주문창에 나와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주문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 생산돼서 출고가 되는 차들은 어떤 차들이냐? 테슬라 내부 직원들이 사가지고 출고를 하고 있는 거죠. 뜻은 무엇이다? 어떻게 보면 필드 테스트 비슷하게 <laughs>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좀 물량이 부족해서 이거를 주문창을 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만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. 뭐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이건 뭐 다 뇌피셜이니까 저희는 뭐 나온 건 가지고 봐야죠. 테슬라 일하시는 분들에게만 팔리던 텍사스 모델 Y가 일반인들에게도 이제 인도가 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이 바로 유월 십이일인데 어, 지금은 또 주문이 안 된다고도 해요, 일반인들한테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풀렸다 열렸다가 닫혔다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아무튼 풀린 거는 팩트니까요. 그러면은 주문창이 열렸냐? 네, 주문창이 열린 거 아니고 미국의 모델 Y를 예약하신 분들한테 이런 메일들이 갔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너 모델 Y 받으려고 하면은 몇 달 정도, 길게는 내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, 텍사스산 모델 Y를 받게 되면은 주행 가능 거리는 소폭 좀 감소를 하고 좀 그렇지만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해줄게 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받으신 분들이 좀 계세요. 물론 주행 가능 거리가 짧으니까 모델 Y long range보다는 만 천 불인가 이천 불인가 그렇게 좀 가격이 다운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가격 차이가 몇백만 원이니까 이 주행 가능 거리 차이가 거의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나기 때문에 막 그렇게 좋은 딜은 아닌 것 같아요. 다만 좀 차를 빨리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구조 배터리가 적용된 모델 Y 최초의 사육팔공 배터리가 적용된 차이기 때문에 좀 이거를 좀 받으시려는 분들도 미국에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구조 배터리가 적용되면서 그 밖의 것들을 많이 기대하신 분들이 계세요. 예를 들면 뭐 승차감이라든지 강도라든지 이런 것들, 차체 뒤틀림 강성 이런 것들이 많이 변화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받을 만한 그런 가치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한국에 이게 예약을 한다? 저도 한번 좀 고민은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아마 우리나라 주행 가능 거리 인증 받으면은 사백 킬로미터 넘을 것 같거든요. 참고로 미국 이피에이에서 인증받은 결과가 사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단차나 이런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네, 대부분은 보면서도 뭐, 뭐 대충 만족하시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이거 기가베를린에도 추가된 내용인데 모델 Y 보면은 여기 트렁크 쪽을 좀 가려주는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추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좀 알 수 있었고요. 그 밖에 뭐 어, 외관상 뭔가 별도로 구분되어지는 그런 거는 찾을 수는 없었는데, 사실 기가 텍사스에 생산되는 모델 Y 가장 크게 변한 것들이 뭐 사육팔공 배터리, 그것도 구조 배터리로 하나의 구조인데 그게 배터리다, 그런 식으로 적용된 게 가장 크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사람들이 또 좀 궁금해하는 것들, 어, 주행가는 거리가 이백칠십구 마일, 이피에이 기준으로 사백사십구 킬로미터인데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됐을까? 그러니까 사육팔공 배터리가 적용이 되면서 뭔가 배터리 효율이 증가하고 또 전비가 좋아지지 않을까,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실제 배터리 용량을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. 지금 팔리고 있는 모델 Y나 모델 쓰리 같은 경우 배터리 용량이 거의 다 대부분이 공개가 되었죠. 물론 우리나라 환경부에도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이 배터리 용량 자체가 어떤 거를 기준으로 삼냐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무슨 말이냐면은 환경부는 지금 모델 쓰리 Long Range, 모델 Y 모두 팔십오 킬로와트시를 탑재가 되어 있다고 나와 있는데, 어, 실제 우리가 쓰는 구간은 환경부에서는 나와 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비엠에스를 막 이렇게 물리거나 아니면 저처럼 뭐 어플, 이거 최근에 나온 테시라는 어플인데 어떻게 이거 capacity가 측정이 되더라고요. 이게 아마 뭐 제 생각에 모니터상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는 거리를 이제 차별로 나와 있는 그 조건에 맞춰가지고 역산을 한 결과가 아닐까라고 약간은 저는 예상은 하고 있어요. 물론 오비디 단자 물려가지고 그렇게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이 테슬라 차량들은 백 퍼센트 완충했을 때 뜨는 주행 가는 거리가 거의 배터리 용량에 비례해서 픽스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최근에 운전 습관 절대 반영을 하지 않습니다. 내가 과거에 밟았던 어쨌든 상관없이 그냥 배터리 용량에 맞는 그 주행 가는 거리가 그냥 나와 있을 뿐이에요. 그러니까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충했을 때 사백오십팔이 뜨는데 때 배터리 용량이 육십구 점 구 킬로와트시다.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제 차는 백오십이 와트시 퍼 킬로엠으로 달리면은 실제 주행한 거리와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 가는 거리가 정확히 똑같이 떨어집니다. 이게 차종마다 모델 쓰리 다르고 모델 쓰리 안에서도 Long Range, Standard Range 퍼포먼스 다르고 롱 레인지 안에서도 refresh, refresh 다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공이공 모델 쓰리가 제가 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<laughs> 아, 이거 본 영상 아니니까, 네, 이거, 이거 주제 아니니까. 제 차는 어지간하면 주행 가는 거리보다 더 멀리 뜹니다. 더 갑니다. 여기 뜨는 것보다. 왜냐면은 요즘 같은 날씨에 전비가 백이십, 백삼십 뜨거든요. 당연히 조건이 백오십이면은 이거보다 전비가 좋으니까 훨씬 덜 떨어지죠. 아무튼간에 이렇게 배터리 실가용 구간이 다르다는 겁니다. 참고로 모델 Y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capacity가 이제 지금 칠십칠 점 칠로 나와 있죠. 그럼 배터리가 팔십오 킬로와트시에서 내려왔냐? 네, 그게 아니라 팔십오 킬로와트시는 그냥 그로스라고 보시면 되고, 얘는 실가용 구간 넷라고 하죠. 칠십칠 점 칠 킬로와트시. 그러면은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되고 있는 모델 Y는 총 가용 배터리 용량이 몇인가 되게 궁금해 하셨는데, 뭐 이런 뉴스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좀 놀라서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기가 텍사스에서 만들어진 모델 Y를 받으신 분들이 이걸 찾아보니까 오십 디라는 게 써있다는 것이죠. 어, 얘 그냥 모델 Y 에이더블유디였는데 오십 디? 어? 오십 디? 오십 킬로와트시? 아, 네. 옛날 이건 엄청 옛날 작명법이죠. 모델 S, 모델 X, 뭐 피백 디 모델 있지 않습니까? 피백 디란 뜻이 퍼포먼스 백 킬로와트시 그 뜻입니다. 용량 백 킬로와트시를 가지고 있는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차라는 뜻이죠. 그래서 오십 디가 붙어있으니까 어? 실가용 배터리가 오십 킬로와트시? 야, 오십 킬로와트시 가지고 사백사십구 킬로미터 가면 이거 진짜 효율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잠깐 돌았어요. 잠깐 하루 정도 돌았는데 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배터리가 바뀐다고 해가지고 전비가 좋아지는 건 아예 좀 다른 문제예요. 전비는 뭐 구조 배터리가 되면서 그렇게 좋아졌겠거니 하는데 그 기준이 제가 계산해보니까 너무 빡세더라고요. 모삼롱 리프레시 기준이 백삼십오 와트인데 아, 얘가 모델 Y가 그것도 듀얼 모터가 백십 대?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을까. 전비가 백십 와트시 퍼 킬로미터이 나와야 모니터 상에 뜨는 주행 가는 거리랑 동일하게 갈 수 있다는 건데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네, 바로 하루 지나가지고 이렇게 뉴스들이 나왔죠. 아닌 것 같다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이거를 받아가지고 슈퍼차저 충전해가지고 몇이 충전했는가, 구 퍼센트부터 구십칠 퍼센트 정도 충전했는데 여기 추가된 배터리 용량이 몇인가 그거를 보면은 대충 이게 완벽히 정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렇게 예측을 해가지고 한 결과가 육십육 킬로와트시 정도를 탑재한 걸로 그렇게 네, 나왔습니다. 육십육 킬로와트시에 그 정도 가격이다라고 하면은 거의 한 이 모델 Y long range 기준으로 십 킬로와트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십 킬로와트시 어, 몇백만 원 싸게 하고 이걸 사는 거에 대해서 저는 어, 뭐 좀 빨리 받으셔야 된다 그런 분들이라면 뭐 괜찮은 선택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아무튼간에 배터리 용량은 육십육 킬로와트시라고 그렇게 밝혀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이 뉴스 보니까 슈퍼차저 속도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분이죠. 지금 이 영상이 사실 슈퍼차저 충전 속도 관련된 그 내용인데 충전 속도를 체크하다 보니까 막 그렇게 빠른 충전 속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. 왜냐면은 충전 속도가 뭔가 사육팔공이 되고 기존에 쓰던 배터리가 아니니까 뭐 충전 속도가 좀 빠르지 않을까, 이백오십을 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뭐 계셨던 것 같은데, 아니 사실 이게 배터리 용량 자체가 지금 팔리고 있는 모델 Y long range보다 작은 양이 들어갔으니까 좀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 네, 역시나 딱 그렇습니다. 실제 속도를 재보니까 피크 속도, 그러니까 구 퍼센트부터 충전기 꽂으면은 어지간하면 모델 Y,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이상 타시는 분들은 이백오십 킬로와트 경험하실 겁니다. 아무리 못해도 이백사십은 그냥 넘기는데 얘는 피크가 이백이십칠이었다는 것이죠. 사실 이것도 뭐 빠른 속도인 것 같긴 합니다만 <laughs> 네, 아무튼 이거에 대해서 좀 실망했다. 기존 배터리 폼 팩터도 바꿨으니까 사육팔공이니까 뭔가 좀 좋을 것 같은 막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<laughs> 게다가 뭐 C-rate 내용이 있는데 어, 이 사육팔공 배터리 특성상 실제로 C-rate 이게 좀 피크가 좀 높아가지고 이 충전 속도가 좀 높, 높을 수 있다, 그렇게 좀 기대해 볼 수도 있다, 그런 내용들이 있긴 합니다.
뭐 C-rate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뭐 오늘 본 주제는 아니니까, 아무튼간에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면은 일단 첫째로 배터리 용량 자체가 모델 쓰리 long range, 모델 Y long range보다 십 퍼센트 이상 낮게, 그렇게 십 퍼센트가 뭐야, 거의 한 십오 퍼센트 그쯤 되나요? 그렇게 굉장히 좀 낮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이 배터리 충전 속도, 높은 충전 속도가 유지되는 것과 이 배터리 총용량 관계는 어느 정도 좀 비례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어, 배터리를 많이 달면 달수록 충전 속도를 좀 높게 가져갈 수 있고 좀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물론 이것만 생각할 게 아니고 이 배터리 충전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여기서 다 말씀을 드리지를 못해요. 여기에는 뭐 충전, 뭐 발열, 뭐 이런 거 전부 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단편적으로 그냥 여러분들 좀 생각하기 쉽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대체로 배터리 용량이 많이 있을수록 충전 속도가 좀 빠르고 유지를 좀 많이 시켜준다. 보통 그런 경향을 가져갑니다. 얘 같은 경우 배터리 용량이 모델 Y long range보다 적게 들어갔다고 이미 나와 있죠. 육십육 킬로와트시 그쯤 된다고 하니까. 그래서 충전 속도가 좀 낮게 그렇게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. 어? 세팅? 세팅? 네, 이게 지금 뭐 말이 많은데 이게 아마 모델 Y Standard Range 얘기 때도 나왔던 내용이에요. 기존에 이제 모델 Y Standard Range 예약하시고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 희망회로 돌리시는 게 있었어요. 아, 역시 이게 배터리가 뭐 이거 롱 레인지급의 배터리가 들어가고 소프트웨어 락을 건 게 아닐까? 어, 네. 아, 이건 좀 어렵지 않을까 제가 그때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금 그러한 상황이 여기도 비슷하게 적용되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가 안정화가 그렇게 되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많이 물량이 풀리지 않고 사실 주문창도 안 열어놓은 상태지 않습니까? 그렇게 보면은 어 약간은 좀 이런 뭔가 데이터들, 새로운 폼 팩터를 쓰니까 아직은 이런 데이터 같은 거 얻는 것들이 좀 수집하는 그런 단계인 것이죠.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얘를 제대로 된 그런 스펙으로 이렇게 뭐 풀어준 게 아니라 어느 정도 limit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돌린 다음에 안정화되면 조금씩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좀 풀어주지 않을까, 그렇게 제 성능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을까, 그렇게 많이들 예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건 예상입니다. 다른 분들 예상이에요. 저희 제 예상도 아니고. 왜냐면은 비슷한 사례가 모델 쓰리 LFP 배터리 탑재한 모델에 있었거든요. 이게 중국에서 가장 먼저 나왔던 차량들이죠. 근데 벌써 거의 이 년 된 것 같은데 이게 그때 겨울에 난리가 났죠. 와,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이 추위에 약하다니 진짜다. 배터리가 거의 뭐 반토막이 갑자기 나버린다. 그러니까 나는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완충했는데 다음날 보니까 막 사십 퍼센트 돼 있다. 전비도 안 좋고 막 난리가 났다. 이렇게 뉴스 많이 보셨죠. 테슬라가 이런 것들을 얻고 지금 엄청난 데이터를 겪고 그리고 오티에이를 통해서 이거를 굉장히 많이 수정했고 지금은 뭐 스탠다드 레인지급에서 LFP 배터리 탑재한 차량들은 거의 뭐 깡패가 됐죠. 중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고 미국, 캐나다에서도 이 스탠다드 레인지 선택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지금 아이더블유디 모델 거의 막 반에 가깝게 팔고 있으니까 테슬라로 볼 때는 굉장히 효자 종목이죠. 차 판매 가격 자체는 막 그렇게 롱 레인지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이지만 그만큼 배터리 가격을 저렴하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득이 나오니까 그렇게 생산을 많이 하고 있겠죠. 이 리튬 연산 배터리가 안정화되는 과정을 봤을 때 어, 얘도 좀 비슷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 거죠. 사육팔공 배터리도 지금은 어, 배터리 용량이 작아서 충전 속도가 이렇게 나오는 건 이해하지만 그래도 폼 팩터 자체가 이일칠공에 비해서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석이 보이다 보니까 배터리가 이 정도지만 나중에 이제 오티에이가 되면은 최고 충전 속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. 그리고 여기에 한 발 더 나가시는 분들은 옛날에 <laughs> 작년에 예상했던 모델 Y Standard Range급들, 아 이거 배터리 락 걸어놓은 거다 이렇게 희망회로 돌리시는 분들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육십육 킬로와트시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오티에이 통해 가지고 이게 조금씩 늘어나가지고 칠십 킬로와트시를 넘는 그런 수준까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희망회로 돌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희망회로입니다. 말 그대로 <laughs> 그렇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다만 저는 이 충전 속도는 그래도 좀 개선이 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. 배터리 락은 약간 저는 뭐 그렇게 동의하고 있지 않지만 이 성능 자체가 좋아지는 건 또 다른 얘기니까요. 그런 거는 좀 좋아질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, 그리고 모델 Y 이야기 나왔으니까 계속 말씀드릴게요. 모델 Y가 드디어 호주, 뉴질랜드, 일본에 네, 출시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주문을 받은 거예요. 와, 아니 이거 우리나라에는 작년에 나온 건데 이게 이제서야? 와, 네. 그때도 되게 좀 놀라운 일이었죠. 아마 이 미국이나 캐나다를 제외하고 미국산 모델 Y가 이렇게 수출된 국가가 우리나라가 첫 국가다. 그렇게 되게 뭐 그만큼 우리나라 좀 신경을 쓰는 것 같다라고 이걸 읽어드린 바가 있는데 모델 Y가 이제서야 들어갑니다. 일본에 이제서야. 네, 다만 여기에 수출되는 모델 Y는 전량 중국산 제품들입니다. 그리고 롱 레인지가 없고 두 가지 트림이에요. 후륜구동 모델 그리고 듀얼 모터 퍼포먼스. 네, 퍼포먼스. 그러니까 중간에 롱 레인지가 없다는 거죠. 이렇게 주문 시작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엔화를 지금 뭐 엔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환전하니까 진짜 와 이거 진짜 깡패 모델이다. 이 가격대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진짜 깡패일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합리적인 가격이고, 특히 저는 모델 Y 퍼포먼스, 퍼포먼스는 당연히 좋지만 진짜 모델 Y 알더블유디 모델 진짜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중국 생산 모델 Y 알더블유디 모델은 진짜 이게 좋은 게 전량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아직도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간 차량들은 중국산 싸구려 배터리를 단 안 좋은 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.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은 좀 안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. 네, 이거 진짜 굉장히 큰 장점이고, 이 정도 주행 가능 거리를 보이는 차라고 하면은 아, 이 리튬 인산 배터리 탑재된 차량이 정말 가성비가 좋다. 왜냐? 백 퍼센트 완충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. 그만큼 버퍼를 많이 가지고 있고 리튬 인산 배터리의 특성이기도 하죠.
그래서 이 배터리 실가용 구간이 실제로 좀 높게 가져갈 수 있다 라는 거, 이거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이 리튬 인산수 배터리에 탑재함으로써 이 단점 같은 것들이 지금은 오티에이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드웨어진 특성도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개선할 수가 있어요. 결국에는 뭐 로직 같은 거를 바꾸는 거고, 그리고 이 배터리 팍팍 다는 거, 실제로 다는 게 아니라 이 배터리 잔량 체크하는 게 굉장히 큰 문제였는데 이게 데이터가 쌓이니까 이 미세한 것도 배터리 잔량 체크를 하는데 굉장히 이제 뭐 데이터가 많이 쌓여가지고 좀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다는 거. 실제로 이 추웠을 때 배터리 잔량이 막 갑자기 반토막 나는 거, 이거는 실제 배터리가 그만큼 반토막이 났다기보다 이 배터리 잔량 체크를 제대로 못해서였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뭐 그럴 문제도 없죠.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차들이 봐도 리튬 인산 배터리 탑재한 차량들이 있는 게, 우리나라에도 이런 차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, 아, 우리나라는 모델 쓰리, 아이더블유디 모델도 지금 안 가져오고 있고 이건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어, 진짜 굉장한 경쟁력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, 특히 모델 Y가 그렇다고 하면요, 모델 쓰리도 그렇지만, 그래서 우리나라에 좀 들어왔으면 바람이 있는데 미국에서 아이더블유디를 생산할 전까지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일이 없다는 게 좀 굉장히 좀 슬픈 일인 것 같아요. 아무튼간에 이렇게 우리 옆나라와 뉴질랜드, 호주에는, 그리고 싱가포르에는 모델 Y가 드디어 주문이 개시됐다는 내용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네, 오늘은 모델 Y부터 이렇게 간단하게가 아니라 좀 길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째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이상 전기차 읽어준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. 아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